뭐야? 구독과 좋아요. <laughs> 오늘의 포인트 광안리. 광안리는 광안대교가 생명인데 보이지가 않네. 사장님 입질 좀 있어요? 아니요. 입질 없다는데. 미끼 어떤 거 쓰세요? 청개비요? 입질 없다는데? 안녕하세요. 아, 감사합니다.
용용량.
아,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우와, 감사합니다. 이야! 간식 받았어요. 헐, 대박. 감사합니다. <laughs> 간식 받았어요, 간식. 내 거야. 내 거야. 제 취향 어떻게 하셨어요? 저 포카리스웨트랑 옥수수 수염차 되게 좋아하는데 완전 오늘 치저 선물 받았네. 감사합니다. 라라라라라라라 날 좋아한다고. 포카리스웨트. 안돼, 안돼, 안돼. 그거 아니야. 그러면 안돼. 그러지 마.
물었다.
맞아. 물었다, 이제. 이제 물었어.
올리면 돼요?
물었다. 그냥 싹 끌어올리면 살
천천히 올려. 물고 있네. 이래, 부드럽다.
와! 두 마리다!
오지레기 두 마리 잡았다.
두 마리 잡았다.
아, 두 마리야.
안목에 쌍으로. 어이, 크다. 어이, 좋다, 좋다.
와, 크다.
감사합니다.
그래 하면
두 마리 잡았다.
아이예.
어이.
아싸! 두 마리. 예? 나 두 마리 잡았어. 여러분, 이거 몇 자예요? 이거 몇 자 정도 되지? 짜자잔! 안녕. 맞죠? 오늘 완전 봄 날씨예요, 진짜. 근데 지금 해가 잠깐 들어가고 바람이 좀 불어서 다시 살짝 쌀랑해지는데 그냥 봄이야. 봄에 살짝 쌀랑한 기분 느낌. 지금 입질 뚝 떨어졌는데 지금 밥 먹을까? 한 끼도 못 먹었거든요.
꺾고 새로 끼울게요. 어, 뭐야? 입질 언제 왔어? 몰라. <laughs> 이사님! 짜잔! 근데 옆에 계시던 사장님이 이거 여보세요? 안 돼, 안 돼, 안 돼, 그거 아니야. 그러면 안 돼. 그러지 마. 안 돼, 안 돼, 안 돼, 그거 아니야. 그러면 안 돼. 그러지 마. 안 돼, 안 돼, 안 돼, 그거 아니야. 그러면 안 돼. 그러지 마. 안 돼, 안 돼, 안 돼, 그거 아니야. 그러면 안 돼. 그러지 마. 안 돼, 안 돼, 안 돼, 그거 아니야. 그러면 안 돼. 그러지 마. 안 돼, 안 돼, 안 돼, 그거 아니야. 그러면 안 돼. 그러지 마. 아, 의자. 망둥어 한 마리는 살려줬고요. 작아서. 한 마리는 아까 옆에 계시던 사장님이 잡으면 놔두라고 해가지고 일단은 여기 넣어놨어요. 짜자잔. 저 있잖아요. 수면 바지 챙겨왔어요. <laughs> 오늘 밤낚시 하려고 수면 바지 챙겨왔어요. 안 돼, 안 돼, 안 돼, 그거 아니야. 그러면 안 돼. 그러지 마. 나랑 놀자요. 침대 들고 다녀야 되냐고? 그거 조금 좋은 생각이긴 한데 이래가 뭐 대도 안 한다. 내는 뭐 천장에 올리고 생기라고. 그러다가 다 날라가가지고 천장에서 매트리스 막 떨어져가지고 교통마비되고 막 신고돼가지고 내 벌금 내고 극한디. 안 된다 막스. 좀 다른 데로 던져볼까? 앞으로 지나갔어요. 진짜? 안녕하세요. 멋지다. 왜 뭐가요?
잡았다! 아싸. <laughs> 스마트캠이요? 아, 저 스마트캠이 한 개 받았어요. <laughs> 고세 하나 받았지롱. 아, 스마트캠이 고세 하나 받았지롱. 짱이지? <laughs>
개상어잖아, 개상어.
상어 잡았다.
개상어.
대박! 나 상어 잡았어. 우와! 기사님! 기사님! 우와, 나 상어 잡았다! 근데 이거 만져도 되나?
그럼 맞죠, 돼.
만져도 돼요? 우와! 짱이다! 우와, 상어야! 상어 잡았다! 오, 우와, 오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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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. 관상용으로 많이 키운다고요? 아, 개상어야. 개상어다. 그러니까, 넣고 바로 잡았구노. 짱이지? 있기는 한데, 뭐가 있기는 한데. 밑걸려도 저렇게 보네. 밑걸려도 저렇게 보네. 일단 볼게요, 밑에.
왼쪽 한 감아보지.
와, 또 잡았다! 또 잡았다! 우와!
아까 거보다 더 커요. 아까 거보다 큰 거 같은데? <laughs> 이사님 진짜 오늘 제대로 털릴 뻔했네. 와. 짜자잔. 아! 두 개째야. 두 마리째입니다. 짜자잔. 으아, 무서워. 귀엽다고요? 무서운데요, 저. <laughs> 짜자잔. 나 오늘 진짜 사고 제대로 쳤다. <laughs> 짜자잔. 짜자잔, 또 잡았지롱. <laughs> 아빠 상어 뚜루루뚜루, 힘이 센 뚜루루뚜루, 바닷속 뚜루루뚜루, 아빠 상어. 오늘 게상어 3마리에다가 망둥어 6마리, 총 9마리 잡았습니다. 그래서 더 하고 싶은데 배터리를 다 썼어요. <laughs> 갈게. 안녕. 다들 고생했어요. <laughs> 바이바이.